알록달록 예쁘게 생긴 이 물건들 모두 버려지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다는 거 아시나요? 매년 버려지는 쓰레기들, 태워도 보고 묻어도 보지만 점점 늘어나는 쓰레기들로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 버려지는 플라스틱 폐자원을 활용해 새로운 물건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전에 있는 제작소입니다. 사람들이 플라스틱을 모아오면 세척과 분류 과정을 거친 뒤 깨끗해진 플라스틱을 파쇄기에 잘게 부수고 사출기에 넣어 압력을 가하면 짜잔! 이렇게 알록달록한 일상 소품들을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마치 연금술 같지 않나요? 이렇게 지속가능한 업사이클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선 우리의 노력이 필수인데요. 바로 모두가 알고 있는 분리수거 잘하기예요. 분리수거의 중요성에 대해 알고 있지만 일상 속에서 실천하기가 어려운데요. 어렵다면 라벨을 떼고 피이티, 에이치디피이, 엘디피이, 피피 같이 여러 재질들로 이루어진 플라스틱을 잘 구분해서 버려준다면 업사이클링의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구 환경도 생각하고 예쁜 생활용품도 만들 수 있는 업사이클링. 분리수거부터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요?